제가 몇 년 전에 그 버마의 삼각주 쪽에서 칼카타하고 저 방글라데시 삼각주 쪽에서 그 아주 고급 어종인 이 새우가 많이 나요. 그쪽에서는 쌉니다. 그걸 사실 뭐 지금도 우리나라가 흥청거리지만은 1997년까지 상당히 그 뭐 고급 제품 같은 게 특히 뭐 먹는 게 장사가 많이 되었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때 그 컨테이너 하나가 들어오면은 약 5억이 남습니다. 관세를 제외하고도. 그런데 그때 김대중, 참 김영삼 씨가 그 대통령을 하고 있을 때 그 비서한 사람이 내보고 왜 그런 걸 안 하느냐 이죠. 그럼 제가 그랬습니다. 바로 사회 구조 때문에 이걸 못하는 것이다. 사회 구조 때문에 못하는 것이다. 왜냐? 정의가 없는 곳에서 무엇을 옳고 그름을 믿는다는 그 자체가 웃기는 일이라요. 정의가 없으면 바로 그 세계에는 뿌리가 판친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뿌리가 판치는 세상에서 어떻게 정상적인 그걸 해낼 수 있습니까? 만일에 예를 들어서 어떤 거기에 나온 그 검역관이나 검역관 위에 있는 사람이 어떤 특정한 사람이 그 위에 먼저가 검역으로 온다고 따라왔을 때 장갑에다 균만 묻혀놓으면 썩 한번 멈추면 그 장갑 갖다가 저 그 상자에 있는 그 샘플을 갖다가 하면 거기서 균이 나오게 돼 있는데요. 균이 나오면은 이거 폐기 처분하던가 반송하라면 어떻게 할 겁니까? 거기서 가오는데 물건값 뭐 싣고 오는 운반비가 한 1억 몇천. 그런데 그걸 갖다 반송을 하면은 거기 가서 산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? 싱싱하게 어려가 왔는데 그러면 이미 싣고 갈 것 같으면 그 운반비가 또 한 말은 이건 틀림없이 벌이가 되는데 안 하는 이유는 바로 정치적 사회 여건, 사회의 구조, 사회의 구조가 어떤가? 그 구조에는 사회 구조, 그 구조 속에는 어떤 일들이 존재하는가? 이런 것을 명확하게 알기 전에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내가 하는 이야기가 뭐 농사를 짓는 것은 사실지 제도권에 와서 간섭할 게 없어요. 씨 뿌리고 뭐 그냥 가꾸고 빌어주고 비에서 타작하면 되니까요. 여기에는 그러나 외국에서 어떤 물건을 수입한다 이럴 때 기계 제품이나 이런 건 정부가 승인한 것 같으면 승인품은 괜찮은데 이 생물 같은 거는 가지고 들어올 때 그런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아는 그 대성 제부인가 무슨 제부인가 모르겠어요. 영도 사람이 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영도에서 상당히 그 유지고 부자였습니다. 그 사람 날 잘 알지. 그런데 그 사람이 결국 상당히 영도에서는 잘 산다고 소문이 났는데 하루아침에 가니까 부도가 너무 알거지가 됐다 이래요. 그럼 내가 사람들한테 약간 들은 이야기인데 밀을 그 뭐 3만 톤인가 뭐 5만 톤인가 큰 배 한 배 싣고 왔는데 그 밀을 가와서 밀가리 뽀사가 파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제분의 사람은 뭐 제부이라 하면 무슨 큰 게 그런데 그 밀을 검역하니까 뭐 검역관이 올라가서 밀을 갖다 벗어가니까 거기서 뭐 먹어서는 안 되는 유해물질이 나왔대요. 그래 그 사람 하루아침에 망해 빈깁니다. 그 유해물질이 어떻게 해서 나온 그 진실에 대해서는 저도 모릅니다. 왜냐하면 결국 그 사람이 왜 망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혹시 뭐 정치적으로 또 이해 뭐 딴 사람 편에 있었는가 없었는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우리 한국에서 기업을 하려면 정치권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하루아침에 알거지 되는 걸 여러분들 보셨지요? 동명목재도 상당히 괜찮은 기업이었는데 그냥 문 닫았고 하루아침에 문 닫았고 그 저 국제 상사도 그때 뭐 하루아침에 그래갖고 문 안 닫았습니까? 국제상사가 이 상당히 자본 비율이 괜찮은 회사였어요. 현대나 이런 데보다. 그런데 그거 뭐 하루아침에 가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소리가 사회 구조를 그때는 읽어야 합니다. 사회 구조. 아까 제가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돈벌이, 수월한 돈벌이가 있었지만은 그 수월한 돈벌이를 못한 것은 만일에 잘못되면은 저는 가는 거예요. 시급하는 겁니다. 시급하는 게예요. 그러려면 그때 또 본연 취지를 머리를 쓰는데 이런 사회에서는 머리가 안 통한다는 것입니다. 내가 이야기 안 해요. 제가 세계에서 제일 당당하다 아까 이야기한 것은 내가 뭘 어떻게 알기 때문에 당당한 거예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제가 별그리 쓸모가 없기 때문에 만날 빈들빈들 안 놉니까? 뭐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더라도 같을 겁니다만은, 그러나 유독 빈들빈들 논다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이 여기 왔을 때 신이나 뭐 헛된 소리 하는 거 봤어요? 항상 질문을 해도 문제에 맞도록 대답을 하고 그 문제를 보고 설명을 하지 그냥은 안 합니다. 그렇게 내가 하는 말이 그 사회 구조가 어땠느냐 이런 걸 판단하고 그 일을 추진해야 됩니다. 제가 아래 어떤 사람 보고 이랬습니다. 위에 돈 보고 내가 삼성 같은 데 가서 500억을 받는다면 1년에 고문료를 500억을 받는다면 거기에서 몇 개를 하면 한 달에 두 번씩만 나가도 그들에게 몇천억의 이익을 줄 수 있는데 이라지. 딱 이 구조만 알면은 거기에 돌아가는 게 딱 같아요. 똑같은 일을 되풀이해요. 이것도 우리 의식 구조에서도 똑같은 일이, 의식 속에 있던 일이 똑같은 일을 맨날 해요. 사회 구조도, 사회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딱 이것만 보면 맨날 거기서 하는 일 똑같습니다. 똑같은 일을 되풀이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우리가 어떤 사업 같은 걸 할 때는 이런 일도 미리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그렇게 항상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